윤동주 시인의 길. 여기는 윤동주 생가 가는 길입니다. 저기 보이네요. <gasps> 우와, 하늘 예쁘다. 하늘 정말 예쁘다. 오, 어머나. 아, 여기에서도 결혼식도 있나 봅니다. 중국 조선족 교육 제1초 윤동주 생가입니다. 중국 조선족 유명 시인이라네요. 와, 그 유명한 서시 윤동주님 생가 왔습니다. 들어가 봅니다. 아, 중국인들도 많이 오는구나. 윤동주, 그 유명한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1941년 11월 20일. 아, 정말 저기 생애전 잘생겼어요. <laughs> 잘생기셨습니다. 그런데 공부도 많이 하고 서시에 좋은 집안에 너무 잘생겼고 그런데 너무 단명했습니다. 28세 옥사하셨어요. 생체 실험 당하면서 아우, 너무 안타까워. 안타깝습니다. 기와집. 기와집 생가 윤동주 시인 생가.
내보고 있으라.
예. 슬픈 족속 윤동주. 흰 수건이 검은 머리를 두르고 흰 고무신이 거친 발에 걸리우다. 흰 저고리 치마가 슬픈 몸집을 가리고 흰 띠가 가는 허리를 짚은 동이다. 보니까 돈 있는 집안, 좋은 집안. <laughs> 윤동주 생가. 와, 고향집. 고향집이랍니다. 시도 좋은 산울림. 시가 좋은 시가 너무 많다. 이야, 이 전체 너무 잘 해놨습니다. 아, 해바라기 얼굴. 와, 이 전체 시가 아마 다 해놨네, 다. 내일 읽기인데 우리는 내일은 없다. 여기는 내일이네, 내일. <laughs> 내일은 없다. 좋다, 여기. 좋아요, 저는. 공상, 공상, 내 마음의 탑. 나는 말없이 이 탑을 쌓고 있다. 명예와 허영의 천공이다. 무너질 줄도 모르고 한 층, 두 층 높이 쌓는다. 무한한 나의 공상, 그것은 내 마음의 바다. 나는 두 팔을 펼쳐서 나의 바다에서 자유로이 헤엄친다. 황금지옥의 수평성을 향하여. 윤동주 생애전. 여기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윤동주 옥사하면서 예민한 부분이라 이 안에 들어가 보니 어린 시절부터 찍고 싶은데 금지라 못 찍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무얼 먹고 사나. 윤동주. 바닷가 사람 물고기 잡아 먹고 살고, 시골에 사람 감자 먹고 살고, 별나라 사람. 우와, 이때부터 별나라 사람 뭘 먹고 사나. 와, 시인입니다. 역시. <laughs> 곡간, 장독대 곡간. 어릴 적에 <laughs> 넉넉함의 상징. <laughs> 아, 장독대 좋습니다. 기와담장. 윤동주. 조개 껍질 바닷물 소리 듣고 싶어. 아롱아롱 조개 껍데기 울 언니 바닷가에서 주어진 조개 껍데기. 여기 여기 북쪽 나라요. 조개는 귀여운 선물. 장난감 조개 껍데기. 저디 정자까지 예쁩니다. 윤동주 시인. 시가 정말 많습니다. 쭉 다 시. 이렇게 잘 해놨어요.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길이 길이.